오. 동쪽에서 온 박사들. 예루살렘에는 아름다운 성전뿐 아니라 왕이 사는 궁전도 있었어. 그 궁전에는 헤롯이라는 왕이 살고 있었지. 헤롯 왕은 다윗 왕의 후손이 아니야. 사실 이스라엘 사람도 아니란다. 헤롯 왕은 다른 나라 사람이야. 이스라엘 사람들은 대부분 헤롯 왕을 좋아하지 않았어. 나쁜 일을 많이 하는 왕이었기 때문이지. 어느 날 아주 멋진 옷을 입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왔단다. 낙타를 타고 아주 먼 나라에서 온 것 같았어. 그 사람들은 공부를 많이 하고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하는 사람들처럼 보였어. 아마 외국에서 온 박사들인가 봐. 예루살렘 사람들은 그 박사들을 아주 신기한 듯이 쳐다보았지. 도대체 무슨 일로 이 먼 예루살렘까지 왔을까? 사람들은 그 이유를 금방 알게 되었어. 박사들이 이렇게 묻고 다녔거든. 이스라엘의 왕이 이제 막 태어났다고 하는데 어디로 가야 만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아주 먼 동쪽 나라에서 왔습니다. 거기에서 이스라엘 왕을 나타내는 별을 보았습니다. 이제 막 태어난 그 아기는 아주 중요한 왕이 될 겁니다. 우리는 왕이 될 그 아기에게 선물을 주고자 이렇게 먼 길을 왔답니다. 예루살렘 사람들은 놀란 토끼 눈을 하고 박사들을 바라보았단다. 이스라엘의 왕이 태어났다고? 다윗 왕의 후손인 왕이 태어났다고? 우리는 모릅니다. 최근에 왕이 태어난 적은 없어요. 동쪽에 선 박사들은 사방으로 다니며 사람들에게 물어보았단다. 그러나 왕이 태어난 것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 예루살렘에는 왕이 태어나지 않았다는 거야. 멋진 궁전에 살고 있던 헤롯 왕도 그 소식을 듣게 되었지. 동쪽에 있는 먼 나라에서 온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새로 태어난 왕을 찾고 있다는 말을 듣게 된 거야. 헤롯 왕은 깜짝 놀랐어. 내가 이 나라의 왕이야. 앞으로도 쭉 내가 왕이야. 그런데 뭐라고? 왕이 될 아기가 태어났다고? 당장 그 아기를 찾아내 죽여버려야겠군. 그 특별한 왕이 어디서 태어났는지 아는 사람이 없을까? 그래. 율법학자들은 알지도 몰라. 율법학자들은 성경을 열심히 공부한 사람들이야. 그래서 성경에 무엇이 기록되어 있는지 아주 잘 알고 있지. 율법학자들은 공부를 많이 한 똑똑한 사람들이란다. 헤롯 왕은 율법학자들을 불러서 물어보았어. 그 특별한 왕이 어디서 태어났는지 알고 있느냐? 성경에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느냐?
예, 알고 있습니다. 아주 분명히 알고 있지요. 성경에는 그 왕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율법학자들을 돌려보내고 헤롯 왕은 동쪽 먼 나라에서 온 박사들을 궁전으로 불렀어. 그리고 아주 상냥하게 말했지. 당신들은 무엇을 하러 여기에 왔는가? 저희는 동쪽 아주 먼 나라에서 왔습니다. 저희는 항상 별을 관찰하고 별에 관한 어려운 책들을 많이 읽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희는 아주 특별한 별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그전에는 본 적이 없는 별이었지요. 저희는 그 별을 보자마자 그 별이 중요한 의미가 있는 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책을 찾아보았지요. 그랬더니 이스라엘에 아주 특별한 아기가 태어날 것이라는 내용이 있더군요. 그 아기는 나중에 아주 중요한 왕이 될 것입니다. 저희 생각에 그 아기는 최근에 막 태어난 것 같습니다. 그동안 없던 별이 갑자기 나타나 저렇게 반짝이고 있거든요. 저희는 그 특별한 아기를 만나고 싶습니다. 아기를 위해 선물도 가지고 왔지요. 그런데 아무도 아기가 어디서 태어났는지 모르는군요. 예루살렘 곳곳을 돌아다니며 물어보았는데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내가 알고 있어. 헤롯 왕이 말했어. 예루살렘에서는 그 아기를 찾을 수가 없어요. 베들레헴으로 가보시오. 그 특별한 아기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으니까. 베들레헴에 가서 왕이 될 그 아기를 발견하거든 돌아와서 나에게도 이야기해 주겠소? 나도 그 아기에게 선물을 주고 싶군요. 헤롯 왕이 하는 거짓말을 들어봐. 예수님께 선물을 주고 싶다고? 예수님을 죽일 계획을 꾸미고 있으면서 말이야. 하지만 박사들은 그 사실을 눈치채지 못했어. 그래서 저희가 아기를 찾으면 돌아와서 꼭 알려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했지. 박사들은 다시 낙타를 타고 예루살렘 성을 떠났단다. 그 사이 벌써 밤이 되었지. 그때 무엇이 보였는지 아니? 하늘에 그 특별한 별이 다시 나타난 거야. 자기 나라의 나라에서 보았던 그 바로 그 별 말이야. 그 별은 깜깜한 밤하늘에서 베들레헴을 향해 천천히 움직이고 있었어. 별이 길을 가르쳐 주는 것이었어. 박사들은 정말 기뻤단다. 이들은 곧 아기를 찾게 될 것이니까 말이야. 박사들은 별을 따라갔지. 그 별은 베들레헴 어떤 집 위에 멈추었단다. 박사들은 낙타에서 내려 그 집으로 들어갔어. 집 안에는 누가 있었을까? 그래, 맞아. 예수님과 마리아와 요셉이 있었어. 다행히 요셉과 마리아는 마구간이 아닌 어떤 집에 살고 있었어.
동쪽 먼 나라에서 온 박사들은 예수님 앞에 아주 경건하게 무릎을 꿇었단다. 드디어 아기를 찾은 거야. 긴 여행을 한 보람이 있었지. 박사들은 목자들이 한 것처럼 예수님께 경배했단다. 그리고 선물을 꺼내 예수님 앞에 드렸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지. 유향과 몰약은 아주 귀하고 비싼 향료란다. 황금도 아주 비싼 거야. 그렇지? 이런 선물은 보통 사람은 받을 수가 없어. 오직 왕만 받을 수 있는 귀한 선물이란다. 그날 밤 박사들은 베들레헴에서 잠을 잤어. 아침이 되면 예루살렘에 있는 헤롯 왕에게 가서 왕이 될 아기를 발견했다고 말해줄 생각이었지. 그런데 그날 밤 하나님께서 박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 헤롯 왕에게 돌아가지 마라. 헤롯 왕은 몹시 나쁜 사람이다. 예수를 시기해서 죽일 생각을 하고 있다. 그 말을 들은 박사들은 다음날 아침 헤롯 왕에게 가지 않고 곧장 자기들 나라로 돌아갔단다. 헤롯 왕에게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말이야. 하지만 자기 나라에 돌아가서는 이스라엘의 왕이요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만났다고 사람들에게 이야기했단다. 헤롯 왕은 박사들이 자기에게 돌아오지 않자 몹시 화가 났어. 자기는 아직도 왕이 될 아기가 어디에 있는지 모르고 있잖아. 헤롯 왕은 화가 머리 끝까지 나서 명령했어. 군인들을 보내 베들레헴에 있는 모든 남자 아기들을 다 죽여라. 그래야 그 특별한 아기도 죽게 될 테니까 말이야. 헤롯 왕의 계획은 성공했을까? 아니, 그럴 리가 없지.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미리 이렇게 말씀해 주셨거든. 요셉아, 빨리 베들레헴을 떠나라. 헤롯 왕이 예수를 죽이려 하고 있다. 예수와 마리아를 데리고 이웃나라 이집트로 가거라. 그곳에 있으면 헤롯 왕이 너희를 잡을 수 없을 것이다. 요셉은 당장 하나님 말씀대로 했어. 예수님과 마리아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난을 갔지. 그리고 몇 년을 살았어. 얼마 후 헤롯 왕이 죽었단다. 이제 예수님을 해칠 사람은 없어진 거야. 그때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다시 말씀하셨어. 헤롯 왕이 죽었다. 이제 이스라엘에 가서 살 수 있게 되었다. 요셉과 마리아는 세 번째 긴 여행을 떠났단다. 이번에는 자기들의 고향인 나사렛으로 돌아갔어. 요셉은 나사렛에서 열심히 목수일을 했어. 물론 마리아는 예수님을 돌보았지.
요셉과 마리아 가족은 다른 가족과 비슷해 보였어. 하지만 다른 점이 있지. 예수님은 보통 아이가 아니야. 게다가 요셉은 예수님의 아버지가 아니야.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예수님의 아버지가 되시지. 예수님이 아직 어릴 때에는 그 사실을 아는 사람이 없었어. 사람들이 그 사실을 알 리가 없지. 요셉과 마리아조차 그 사실을 잊을 때가 있었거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태어나시고 그 사실을 하늘의 별을 보고 알게 된 동쪽 나라의 박사들이 찾아와서 예수님께 경배하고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왕 구주 그리스도가 되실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저희들도 언제 예수님을 만나게 될지 모르나 예수님을 만나게 될 때를 기대하며 항상 기도하고 예수님을 경배하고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소원하고 기도하는 그런 어린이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